프랑스 자동차 브랜드 르노가 첫 전기 에스유브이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신차에는 전기차 화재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 새 기술도 적용됐는데요. 국내 배터리 제조사와의 협력도 이어갔습니다. 민경빈 기자입니다.
세련된 눈매의 헤드램프와 길게 뻗은 지붕 라인, 부드러운 곡선을 자랑하는 이 차는 프랑스 브랜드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적용된 첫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Scenic E-Tech one hundred percent electric is the result of Renault's long expertise in voiture à vivre and electric cars. The legacy of Renault's experience in electric cars, because Renault became a pioneer in two thousand twelve by launching a full E V lineup in partnership with L G.
르노는 본격적인 전기차 출시를 시작하면서 무엇보다 배터리 안전성을 확보하는 데 집중했다고 설명합니다. 회사는 지난 이월 화재 대응 기술인 파이어맨 액세스의 특허를 공개했습니다. 배터리 케이스에 별도의 통로를 만들어 소방 호스의 강한 물줄기를 배터리 셀 안에 직접 분사하는 이 기술은 화재 진압 시간을 십 분 내외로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제조사와의 협력도 이어갑니다.
세닉에 적용된 배터리는 팔십칠 킬로와트아워 long range 대용량 배터리이고 엔씨엠 배터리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고성능 이제 전기 효율이나 이런 부분이 유리하기 때문에 적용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다양한 종류의 배터리도 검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해 칠월 르노그룹과 총 삼십구 기가와트시 규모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고 올해 중 공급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성공을 앞세워 국내 시장 기반을 다시 쌓아가고 있는 프랑스 제조사가 미래차 시장에서 흥행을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민경빈입니다.